네. 아, 근데 자기들 진짜 대단하다. 옛날 같았으면 명절 전에 택도 없는 일이지. 진짜. 아이고, 진짜 별별 걸 다 해야 되잖아, 명절 전에. 그치? 제일 중요한 거 머리에 파마하고 목욕하고. <laughs> 지금은 날마다 <laughs> 샤워를 하지만 옛날에는 목욕탕이 어디가 있냐. 아이고, 세상에. 나는 목욕물이 원래 그렇게 회색인 줄 알았다. <laughs> 이 그 부엌 바람은 송송송 들어오는데 물을 그냥 돼지 쌈새끼 끓여가지고 있잖아. 큰 빨간 고무다라에다가 대대로 오손도손 언니부터 씻기기 시작해갖고 맨 마지막에 내가 씻잖아. 그럼 때국물만 전부 다 건져내고 거기다 뜨거운 물 붓고 뜨거운 물 붓고 뜨거운 물 붓고 이래갖고 아주 그냥 콱 눌러 앉히면 웜에 여기 뜨겁다고 팔딱팔딱 뛰고, 제일 뜨거운 것이 여기 오금쟁이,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모가지, 여기를 껍데기를 벗겨불지 때를 벗긴 것이 아니여. 껍데기 벗겨. 그래가지고 그때는 또 세타 입고 다 세타 입으면 있잖아, 요거 씻기면 엄청 아파. 그래갖고 쬐깐해가지고 있잖아, 요러고 어그적 빠그적 이렇게 걸어다녀. 이렇게 딱지가 다 진다 또. 그 <laughs> 때 벗긴 데가 딱지가 다 져. 껍데기 벗겨나가지고. 그래갖고 이제 이 껍데기 벗겨질만 하면 또 추석 들어와서 목욕한다. <laughs> 그래, 목욕해야지, 파마해야지, 아이고 만두 빚어야지. 하지만 우리 만두가 맛있어. 하나로에서 우리 만두 사다 먹어. 그냥 고생하지 말고. <laughs> 그리고 생선 다 말려야지. 그럼 또 쪄야지. 우메. 지금은 있잖아, 떡국대도 이제 농협에서 다 빼가지고 썰어서 파니까 그놈 갖다가 먹으면 되는데, 우리 엄마가 우리 집에서 내가 제일 할 일이 없는 놈이야. 그러니까 1년에 한 번 나한테 임무를 줘. 그것이 무엇이냐? 떡국 뽑는데 방앗간에 서 있는 거야. 쌀 불어다가 엄마가 방앗간에다 놔주잖아. 그러면 나랍에 서 있잖아. 줄을 조란하게 서 있으면은 그거 이제 한 사람이 다라이 갖고 들어가면 내 거 끄집어 당긴 것이 일이잖아. 제자리에 못 있어 추우니까 온 동네가 궁금이요. 그래갖고 돌아다니면 코는 그냥 있잖아. 요만큼 흐르면 요걸 이러고 닦으면 여기가 번들번들, 여기가 번들번들 하고 여기도 그냥 번들번들 이러고 닦고 이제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나무집 떡은 얼마나 했나 얻어먹고 딱 와서 보면 내 거 다라이 저 뒤에 있지? 엄마들이 안 끄집어 당겨줘. 그래가지고 또 모가지를 복날 개맛대기 만든 게 아우 진짜. 근데 자기들 진짜 살만하다. 어떻게 명절 전에 노래를 부르러 오냐. 아우 대단혀 대단혀.